인사하겠습니다. 둘, 셋!
몬스타엑스! 안녕하세요, 몬스타엑스입니다. 일단은 저희가 사실 뭐 저희가 잘난 건 없지만 항상 팬분들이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가지고 이 자리에 맨날 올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항상 그렇게 불러주신 만큼 열심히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.
일단은 우리 막내 아이엠이 영어를 정말 잘해가지고 이제 소통을 몬베베분들과 해외 몬베베분들과 잘할 수 있어서 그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주된 건 아니죠. 주된 걸 좀 말씀해 주세요.
주된 거는 이제 이 멤버들의 멋진 피지컬, 멋진 얼굴, 멋진 심성, 네, 그런 게 있지 않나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심성 오랜만에 들어요.
네, 저희가 지금 이제 투어 일정을 여러분들께 발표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. 또 이번 연도는 사실 거의 투어를 하면서 지낼 것 같고, 또 한국에서도 새로운 앨범도 저희가 또 준비를 할 거고, 또 연말 시상식 또 내년엔 또 여기 또 저희가 와 있지 않을까요?
아, 그럼요.
그렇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, 몬베베 항상 사랑하고 건강하고 다치지 말고요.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몬베 사랑해요.